모래에서 바늘 찾기. 영어로 말하면 이 문장은 아래처럼 바꾸어 말해야 합니다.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 그런데 이것을 바로 영어로 하려면 너무 어려우니 원어민처럼 순서대로 영어 순역을 만듭니다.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 수색하기, 목적, 바늘, 안, 건초더미. 이제 영어로 바꾸면 됩니다. 수색하기, 목적, 바늘, 안, 건초더미.
Searching for a needle in a haystack.
이제 모두 정리하여 마무리합니다. 모래에서 바늘 찾기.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 수색하기, 목적, 바늘, 안, 건초더미. 수색하기, 목적, 바늘, 안, 건초더미.
Searching for a needle in a haystack.
모래에서 바늘 찾기.
Searching for a needle in a haystack.
모래에서 바늘 찾기.
Searching for a needle in a haystack.